자, 이렇게 등비 수열이죠, 지금. 그쵸? SN 값이 주어졌습니다. SN 값이 주어져 있는데, 우리가 요 값을 구해라. 극한값. 우리가 SN을 주어졌으면 AN 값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. AN 값은 어떻게? SN에서 SN-. 당연히 n 값은 누구보다 클 때부터 정의되냐면, 2보다 크거나 같을 때. 그러면 AN 값은 2의 n 플러스 3의 n에서 빼기 2의 n-1 플러스 3의 n-1을 한 값을 구하면 되겠다라는 것이고요. 그러면 n이 1일 때는 그럼 얼마냐면 S1 값하고 A1이 지금 어떻게 되냐면 S1 값은 얼마입니까? 여기서 2 더하기 3이 돼서 5가 되네요. 그쵸? 그래서 일단 나중에 A1 값이 같으면은 첫 번째부터 성립한다라는 것을 얘기하면 되고요. 이거부터 하면은 2의 n 플러스 3의 n, 그 다음에 여기는 마이너스 2의 n 2분의 1이 있어야 됩니다. 2의 마이너스니까. 그 다음에 마이너스 3의 n 3분의 1이 있는 거죠. 얘랑 얘랑 계산하면 얼마냐면 2분의 1, 2분의 1 곱하기 2n, 2분의 n이 되는 거고요. 얘랑 얘랑 계산을 하면은 3분의 2 곱하기 3의 n이 있는 거죠, 지금. 그쵸? 자, 그래서 이제 A1n을 집어넣어 볼까요? A1 집어넣으면 뭐 1값부터 성립하는지 살펴보려고 하는 겁니다, 지금. 근데 굳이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없을 것 같네요. 우리가 왜? 극한을 보낼 거라서. 그쵸? 그래서 극한을 보낼 거니까 limit n이 무한대로 가는 거고 sn 값이 지금 얼마냐면 3의 n 플러스 2의 n이라고 쓸게요. 그 다음에 an 값이 이렇게 구해졌는데 여기는 3분의 2, 3의 n 플러스 2분의 1, 2의 n인데 최고차가 누굽니까? 차수가 큰 게. 우리 차수가라고 해보다는 큰 값이 누굽니까? 얘네입니다. 그쵸? 결국에는 양변을 뭘로 나눈 거야? 3의 n분의 1로 나눌 거라고요. 그쵸? 그러면 누구네가 0이 됩니까? 얘네들은 다 0이 된다고. 이렇게 3분의 2 곱해줘서 극한을 보내면 남는 건 누굽니까? 지수만 앞에 계수값이 나온다고 생각하면 되겠죠. 이거 누구만 남어? 3분의 2만 남는다.